안녕하세요. 고릴라 diy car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내비게이션 음성 안내, 남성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왼쪽 방향 지하도로 진입입니다.
또는 여성
실제 교통 규제에 따라 주행하여 주십시오.
목소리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출고되면은 평균적으로 여성의 목소리로 내비게이션 안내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오래 듣다 보면 질리기 때문에 아, 좀 다른 걸로 바꿔보고 싶다, 남성의 목소리로. 그럴 때는 이 내비게이션 보시면 설정, 설정을 누르십니다. 설정 눌러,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일반, 뭐 화면 표시, 뭐 여러 가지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내려보시면 여기 목소리 설정 또는 차종마다 틀린데 사운드 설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남성, 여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 이렇게 되면 여성의 목소리로 안내가 됩니다.
백 미터 앞에서 고가도로 오른쪽 외출입니다.
또 다시 이제 남성으로 듣고 싶다. 그럼 설정 가서 내비게이션 목소리 설정 남자로 설, 누르고 그 다음에 완료, 저장까지 눌러주시면 내비게이션 음성 남성 또는 여성을 순차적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약 삼 킬로미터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내비게이션 음성 남성 또는 여성의 목소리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릴라 diy car, 앞으로 좋은 정보 올려드릴 수 있는 고릴라 diy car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